수암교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새가족 안내입니다. 주님 안에서 목양적인 돌봄과 성도의 교제를 원하시는 새신자는 등록하시고 이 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매주 교회 내 위생관리를 위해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선교회별 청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배자리 안내입니다. 예배에 먼저 오신 성도님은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가운데 앞자리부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유튜브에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매일 발송되는 문자 링크를 통해 큐티를 도와드리는 영상, 데일리 에프엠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집은 사무실에서 상시 구매 가능합니다. 속장님들은 속회 예배 보고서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큐티집 안내입니다. 십일월 달 큐티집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일 층 로비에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도 안내입니다. 이번 주 노방전도 담당은 은혜속, 충성속, 양선속, 순종속입니다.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다음 주 노방전도 담당은 미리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찾아가는 큐티 속회 안내입니다. 찾아가는 큐티 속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정은 속장님과 조율하여 공지해드립니다. 속회원들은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준비물은 큐티책과 꿀단지입니다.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 금요 성령 집회가 있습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은혜의 시간 누리시길 바랍니다. 교적 게시판 안내입니다. 이 층 교적 게시판에 사진이 없으신 성도님은 사진 촬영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일, 이 부 예배 후에 본당 입구로 오시면 안내해드립니다. 티제이엠 예수생각운동 아웃리치 안내입니다. 내일부터 일박 이일 동안 가평 필그림 하우스에서 있습니다. 신청자는 오늘 이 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모입니다.
추수감사절 안내입니다. 십일월 셋째 주 주일에는 추수감사절 기념 찬양제가 있습니다. 예배 시간은 일, 이 부 연합 예배로 열 시에 드립니다. 찬양제 신청 대상은 속회별, 선교회별, 가족별로 모집합니다. 일 층 로비 게시판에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 세례 신청 안내입니다. 세례를 받지 않으신 성도님은 세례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례교육은 오 주 과정으로 다음 주 주일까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티는 십일월 셋째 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있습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문천훈 집사님께서 장녀 결혼 답례 인사로 오늘 공동식사를 대접합니다. 기쁨의 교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